연말 연초에 공연될 뮤지컬의 시놉시스만 긁어서 모아왔습니다. 하나씩 맛보시고 재밌어 보이는 작품 골라가세요. 세상이 썩었다 생각하는 평범한 모범생 라이토. 그는 어느 날 길에서 검은 공책 하나를 줍게 됩니다. 그건 바로 데스노트. 누군가를 생각하며 그의 이름을 적으면 당사자가 죽게 되는 공책인데요. 사실 장난기 가득한 사신 류크가 일부러 떨어뜨린 저세상 물건이죠. 그 자리에서 뉴스에 나오는 흉악범을 원격으로 죽이고 데스노트의 효력을 확인한 라이토. 바로 온갖 범죄자들을 싸그리 죽여나갑니다. 그런 그의 정체를 모르는 사람들은 라이토를 키라라 부르며 정의의 살인마라 추앙하기 시작하죠. 한편 라이토 덕에 부모님을 죽인 범인을 해치운 유명 가수 미사. 그녀 또한 정의의 편에서 세상을 청소해주는 라이토를 맹목적으로 추종하고 나서는데요. 이 모습을 아주 아니꼽게 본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천재 학생 탐정 엘. 감히 사람 목숨을 가지고 자신이 정의인 양 설쳐대는 라이토를 직접 처단하기 위해 그가 다니는 대학교에 함께 입학해 그의 정체를 캐기 시작합니다. 와중에 라이토를 동경하던 미사까지 동정심 있는 사신 렘의 데스노트를 줍게 되고 미사와 라이토는 서로를 알아보며 친해지게 되는데요. 점점 예측할 수 없게 흘러가는 세 사람의 이야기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천팔백구십구 년 프랑스 파리, 당시 최고의 클럽인 물랑루즈에는 매일 밤 화려한 파티가 열리는데요. 언제나 파티의 하이라이트는 물랑루즈의 스타 사틴의 몫이었죠. 돈과 성공을 위해 뭐든지 하는 사틴. 어느 날 클럽에 부호 몰로스 공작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작업을 채러 가는데요. 이때 하필 클럽에 같이 들어온 건 갓 상경한 극작가 크리스티안. 땡전 한 푼 없는 이 남자를 공작으로 착각한 사틴은 뜬금없이 그에게 무한 flirting을 시전합니다. 제대로 된 사랑 한번 못해본 순진한 이 남자, 이에 속절없이 넘어가 사랑에 빠져버리죠. 문제는 사틴도 순수한 그에게 첫눈에 반해버렸다는 것. 평생 돈과 성공을 위한 가짜 사랑만 쫓아온 그녀에게 찾아온 진정한 첫사랑인데요. 한편 몰로스 또한 사틴의 공연을 보고 그녀에게 강한 매력을 느껴버렸습니다. 바로 클럽의 투자를 약속하며 사틴에게 집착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사틴은 몰로스와는 공개 연애를, 크리스티안과는 비밀 연애를 하게 되고 얼떨결에 몰로스의 투자를 받아 크리스티안이 쓴 연극을 공연해야 하는 아주 복잡한 삼각관계에 처하게 됩니다. 과연 이들은 끝까지 들키지 않고 성공과 사랑을 동시에 지켜낼 수 있을까요? 남미의 프랑스라 불리며 세계적인 호황을 누리던 천구백삼십 년대 아르헨티나, 나라의 번영과는 달리 한 시골 마을 소녀 에바는 언제나 성공을 꿈꾸지만 여전히 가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밤무대 댄서로 일하던 그녀는 어느 날 일하던 클럽에 순회 공연을 온 탱고 가수 마갈디를 꼬셔 그와 함께 난생 처음 대도시 부에노스아이레스로 떠나는데요. 도시에 도착하자마자 마갈디는 바로 뒷전, 매일같이 클럽에서 춤추며 라디오 국장, 영화감독 등 연예계 거물들을 만나 성공을 위한 야망을 펼치며 무한 환승 연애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가난했던 시골 소녀는 어느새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성우이자 영화배우가 되었죠. 그리고 이때쯤 아르헨티나는 격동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경제 대공황에 정치 부패까지 나라 전체 혼란이 오던 그때 친노동자주의로 인기를 끈 후안 페론이라는 장교가 군사 쿠데타에 성공하며 시민들의 지지를 받기 시작했는데요. 때마침 그가 참여한 행사에 초청된 에바, 성공과 권력의 향기를 기가 막히게 맡은 그녀는 바로 후안에게 작업을 겁니다. 후안 역시 아름다운 에바에게 첫눈에 반했고 두 사람은 어김없이 둘도 없는 커플이 되죠. 행복도 잠시, 후안은 반국가 혐의로 체포되어 곧바로 위기를 맞이하는데요. 다 와서 포기할 수 없는 에바, 당장 광장에 나가 시민들에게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나도 서민 출신이다. 후안이 우리 같은 노동자를 위하는 진정한 일꾼이다. 그를 석방시키자. 이에 시민들의 마음은 들끓기 시작. 후안의 석방을 위한 시위가 열리고 그들은 후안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 주장하기까지 이르는데요. 과연 시골 소녀 에바는 계층의 장벽을 뛰어넘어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엄마의 죽음 이후 극심한 사춘기에 빠진 소녀 리디아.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가는 아빠와 갑자기 오게 된 이사까지 어느 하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매일 밤 혼자 엄마의 유품을 끌어안고 어떻게든 엄마를 다시 만나겠다 다짐하는데요. 어느 날 그런 리디아 앞에 뜬금없이 웬 괴상하게 생긴 귀신이 하나 등장합니다. 무려 구십팔억 년이나 구천을 떠돌던 미친 유령 비틀쥬스였죠. 리디아에겐 처음 만난 저세상 존재, 비틀쥬스에겐 처음으로 자신을 볼 수 있는 인간. 퍼즐처럼 딱 맞는 수요로 둘은 금방 친구가 되는데요. 한편 리디아가 이사온 이 집에는 한 가지 비밀이 있었습니다. 직전에 한 신혼부부가 불의의 사고로 죽었다는 것. 그 신혼부부의 유령도 이 집에 같이 살고 있었죠. 눈 뜨고 집을 빼앗긴 부부와 미친 장난을 즐기는 비틀쥬스, 그리고 집구석이 짜증나는 리디아. 원하는 바가 완벽히 일치하는 네 영혼들은 리디아의 아빠 찰스를 괴롭혀 집에서 쫓아내기로 합니다. 과연 이들은 찰스를 공포에 몰아넣고 각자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까요? 가까운 미래의 서울, 사람을 돕는 안드로이드 헬퍼봇이 대중화된 시대. 이젠 사용되지 않는 구형 헬퍼봇들은 버려진 아파트에 모여 살고 있습니다. 그중 재즈와 식물을 좋아하는 로봇 올리버는 여기서 매일 자신만의 루틴을 지켜가며 나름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요.
항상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어느 날 그 루틴을 깨고 옆집에 살던 헬퍼봇 클레어가 그의 집을 찾아옵니다. 사유는 충전기 고장. 충전기를 고칠 때까지만 올리버의 집에서 충전하게 해달라 부탁하러 온 거였죠. 나름 자신만의 일상에 있는 올리버, 실랑이 끝에 딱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집에 들어오는 걸 허용하는데요. 처음엔 귀찮다 생각했지만 어느새 클레어가 오길 기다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음날 올리버의 집을 찾은 클레어, 충전을 하려다 묘하게 눈에 익은 노란 우비를 발견하는데요. 곧 동네에서 유명한 고철 줍고 다니는 우비 로봇의 정체가 올리버였음을 알게 되죠. 알고 보니 올리버는 돌아올 거라는 전 주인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요. 돌아오지 않는 그에게 사정이 있다 생각하고 주인이 이사갔다는 제주도로 직접 찾아가기 위해 돈을 벌고 있던 거였죠.
잠깐, 옛날 주인을 기다리고 있다고?
어, 친구 꼭 데리러 온다고 했어.
그렇게 돈이 꽤나 쌓인 올리버는 곧장 제주로 떠날 기세. 클레어는 아직 올리버의 충전기가 필요한데요. 제주도에 있다는 멸종된 반딧불이를 보고 싶다는 핑계로 클레어도 냅다 올리버의 제주여행에 합류합니다. 난생 처음 로봇끼리 여행을 떠나게 된 둘. 오랜 시간 혼자였던 그들은 여정을 함께하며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에 대한 묘한 만족감과 안정감을 느끼는데요. 클레어는 이 좋음이 사랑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직감을 하죠. 사랑의 비합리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클레어, 올리버에게 서로 사랑에 빠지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자고 말합니다.
나랑 사랑에 빠지지 않겠다고 약속해.
올리버, 로봇은 사랑할 수 없는 데다 제주도에서 우린 작별할 거라 비웃으며 흔쾌히 약속에 동의하는데요.
나도 약속할게.
날 믿어. 이렇게 확실히 하는 게 좋은 거야.
떠들다 보니 도착한 올리버의 전주인 제임스의 집. 과연 제임스는 정말로 올리버를 잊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두 헬퍼봇이 한 약속 지켜질 수 있을까요? 주인공 다니엘은 타고난 유쾌함으로 성우가 됐지만 뭐 하나 뚜렷한 성과를 못 내고 이젠 해고까지 당해버린 능력 없는 아빠입니다. 이 와중에 속도 없이 내일 중요한 시험을 앞둔 아이들에게 생일 파티를 열어주겠다며 설치다 아내 미란다에게 들키고 마는데요. 진지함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는 그에게 제대로 질려버린 미란다. 결국 그와 이혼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다니엘 사실상 양육권도 거의 넘어간 상태로 집에서 쫓겨나고 마는데요. 아이들을 향한 사랑만은 누구보다 진심인 아빠 다니엘. 아이들이 너무 보고 싶은 나머지 변장을 해 미란다 집에 보모로 취업한다는 미친 계획을 세우는데요. 이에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친형을 찾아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할머니 분장을 하고요. 전직 성우의 재능으로 목소리까지 변조해 완벽한 할머니 미세스 다웃파이어로 변신하죠. 이에 완전히 속아 넘어간 미란다. 다웃파이어를 냅다 보모로 합격시키는데 이상하게 이 할머니가 집에 온 후로 모든 일이 아주 술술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 오묘한 동거의 끝에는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영국 시골에 있는 프라이스 앤 선 구두공장. 그 집의 외아들 찰리는 공장 물려받을 생각은 일도 없이 약혼녀랑 도시로 도망쳤는데요. 그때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게 되고 생각에도 없던 공장의 사장님이 됐습니다. 알고 보니 개망해가던 프라이스 앤 선, 매달 적자에 악성 재고가 한가득. 찰리는 어쩔 수 없이 어렸을 때부터 봐온 가족 같은 직원들을 불러 공장 문을 닫겠다 말하죠. 그런데 이 직원들 절대 나갈 수 없다며 못 들은 척 로렌이라는 또래 여직원은 사장이 한심하다며 몰아세우기까지 합니다. 그렇게만 있지 말고 틈새 시장이라도 찾으라고 말하면서요. 한마디 말대답도 못한 찌질한 찰리, 방도를 찾기 위해 런던에 방문했다가 우연히 불량배에게 쫓기는 한 여자를 목격하는데요. 이를 도와주려다 여자가 휘두른 하이힐에 뚝배기나 깨지고 맙니다. 이 여자의 정체는 드래퀸 롤라. 매일 빨간 구두를 신고 공연하는 근육질의 여장 남자였죠. 그렇게 만난 두 사람 짧은 대화를 하게 되는데 이때 롤라가 툭 던진 고민거리 하나. 여성용 하이힐은 너무 약해. 나 같은 사람이 올라타면 금방 부러져. 그때 찰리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로렌의 한마디, 틈새 시장. 그는 롤라에게 자신이 튼튼한 구두를 만들 테니 한번 봐달라 말하고 곧장 공장으로 달려가 남성용 하이힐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난생 처음 열정이란 걸 느껴본 찰리가 밤을 새워 완성한 구두를 냅다 내팽개치는 롤라. 내가 원한 건 이딴 벌거죽죽한 팥죽색이 아니라 정열적인 빨강이야 라고 외치며 자신이 원하는 구두를 직접 그려서 보여줍니다. 이에 난리가 난 여직원들, 그리고 찰리, 이런 구두는 난생 본 적이 없다며 롤라에게 디자이너가 되어달라고 부탁하는데요. 그렇게 손잡은 상극의 두 남자, 최초로 남성 전용 하이힐을 만들어 밀라노 패션쇼에 출품하기로 합니다.